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날씨가 꾸물꾸물합니다. 이제 대전 같은 경우는 오늘 저녁 6시부터 이제 목요일 아침까지 이렇게 비 예보가 꽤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예보가 돼 있는데, 내일 수요일 날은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 아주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해서 주구장창 내리는데, 이제 이렇게 거리대에 내놓은 애들 제가 이제 한 일주일쯤, 또 가깝게는 한 3일쯤 이렇게 전에 물 준 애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오는 비를 제가 맞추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엊그제 이제 무름 온 애도 있었고, 그래서 살짝 조심스러워지는 그런 마음입니다. 아이고, 헬기가 <laughs> 얼른 지나가라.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선별해가지고 꼭 필요한 애들만 비를 맞추고 나머지는 이제 비가림을 하든지 아니면 일부 또 베란다 안으로 들이든지 이렇게 생각을 바꿨습니다. 이제 물론 요번 비가 온 후로 기온이 조금 내려갑니다. 영하 아니고 참 영상 5도에서 7도 사이, 예, 요 정도까지 이제 기온이 조금 이제 엊그제보다는 내려가기 때문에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비를 금방 맞추신 경우, 물을 금방 주신 경우에는 선별적으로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검은 가시 마리아, 이제 이름처럼 정말 손끝이 완전 까맣죠? 야, 잎장은 살짝쿵 물이 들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화산기가 살짝 보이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두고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 안 맞춰도 되는 애들, 그런 애들 조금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고요. 요거는 플레르브랑이에요. 플레르브랑 요거 백장미, 하얀색 장미처럼 정말 예쁘지 않나요, 진짜? 얘가 이제 저하고 한 6년? 아주 오래됐어요. 요거 제가 예전에 전주 놀러 가서 그쪽에 다육식물 농장에서 데려온 애고요. 요거 아이고야, 에케문스톤 진짜 가성비 착하면서 요렇게 야물게 똘똘합니다. 아주 굉장히. 요거 뭐야, 거미야 파리야, 거미가 한 마리 지나가네. 요거 보세요. <laughs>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점점 또 거미가 출몰 하잖아요. 그러면서 또 해충도 생기고, 그래서 조금 조심할 시기입니다. 요거는 르노아르예요. 르노아르 이렇게 요건 지난번 비 왔을 때 비 맞고 그 뒤로는 제가 물관수를 안 했는데 아주 아직까지도 생생합니다. 이렇게.
아, 요런 애들은 비 안 마셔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생각 중이고요. 아, 요거 보세요. 제가 <laughs> 지난번 영상에 얘를 보여드렸더니 어느 구독자님이 찐빵같이 생겼대요. <laughs> 어머, 걔 찐빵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정말 그렇지 않나요? 약간 찐빵. <laughs> 아, 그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제가 한 번도 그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 얘기 듣고 보니까 그래요. 요거는 시그니처. 시그니처에는 정말 색상이 참 예쁘게 물들어주는 그런 애죠. 여름에도 완전히 완전히 빠지진 않아요. 어느 정도는 이렇게 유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요 말가는 점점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색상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특별히 많이, 아이고, 얘 보세요. 얘는 그거예요. 뮬리예요, 뮬리. 제가 심어줄 때 다닥다닥 심어줬는데도 이렇게 많이 간격이 벌어졌네요. 그리고 이렇게 걸이대 나와 있으면 이렇게 뭐지, 하엽 정리가 조금 덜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걸이대를 바꿔줄 필요도 있어요. 이렇게 하엽 정리도 하고, 밖에 이렇게 있을 때 하엽 정리하기 좀 불편해서 안으로 한 번씩 자리 바꿈 할 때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애로사항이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얘는 핑크 드래곤이에요. 핑크 드래곤인데 완전히 핑크보다는 약간의 그 환타색이에요. 환타색. 속에서 이렇게 성장하면서 이제 푸릇푸릇한 그런 느낌도 살짝 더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많이 요거 블루 아이번. 아, 이렇게 조금인데 굉장히 요거, 아, 사람으로 치면 아주 똘똘한 그런 사람 같이, 이렇게 더 안 컸으면 좋겠다고 제가 요 정도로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교복을 반듯하게, 교복 하나 반듯하게 다려서 입은 그런 느낌으로 아주 단정합니다. 아이고, 예쁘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사라히메. 이렇게 키는 나지막하지만 이렇게 꽤 굵은 목대를 갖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그리고 또 요거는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요거는 이제 항상 물을 이렇게 챙겨 주지만서도 물을 먹어도 별로 그렇게 탱탱해진 느낌이 없이, 그래서 조금 언제 물 줬지? 이렇게 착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애입니다. <laughs> 아무리 저면을 하고 물을 줘도 잎장이 그렇게 탱탱해지는 느낌이 좀 안 나요, 얘는. 그리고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예, 얘도 제하고 조금 많이 오래된 그런 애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 아우, 색상 많이 들어왔죠. 저도 이제 며칠 만에 보고서 어머나 예뻐졌네. 그리고 놀랬답니다. 이렇게 색상이 완전히 푸른둥이였는데 이렇게 걸이대에 한 나와 있은 지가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나 또 예쁜 물듬을 보여줍니다. 얘는 이제 오후에 비 올 때 이렇게 조금 얘가 키가 좀 크잖아요. 그래서 아고, 아고, 아고. 얘는 좀 안으로 들여놓으려고 생각합니다. 좀 불안하죠. 키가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고, 또 다른 애들은 특별하게 이제 많이, 아, 얘가 굉장히 이렇게, 요거 보세요. 얘 이름을 잘 몰라요. 어떤 애들하고 비슷하게 그렇게 생겼는데, 아, 얘가 색상이 이렇게 뽀사시 하면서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원래 약간 푸른 등이었거든요. 근데 와우, 요렇게나. 얘는 그 있잖아요. 브레이브 그런 애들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얼마 사이에 잎장이 이렇게 하얗게 되네요. 야, 신기합니다. 요거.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비를 맞출 애들 안 맞출 애들 조금 고민해 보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요. 아, 그리고 에스메랄다는 여기다 두면은 살짝 비를 맞든지 안 맞든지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마냥마냥 꽃대가 막 나오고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 용월이잖아요. 용월은 이제 제가 한 5일쯤 전에 물 줬습니다. 듬뿍 이렇게 이제 배수구에까지 물이 흠뻑 나오도록. 요거 보세요. 지난번에 제가 요거 그림 그려가지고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이제 요 화분에 요 물구멍 있잖아요. 공기 순환 배수구 바람 통하는 그쪽에서 이렇게 오려내 가지고 <laughs> 거기다가 이렇게 그림을 살짝 그려가지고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아무것도 이 화분 자체가 조금 이렇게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그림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조금 생동감 있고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나름 좀 귀엽네요. <laughs> 아, 그리고 요거는 실외기 위에 있었던, 내놨었던 러블리 로즈입니다. 요거 작년, 재작년에 러블리 로즈 합식이 완전히 열풍이었잖아요. 그때 이제 이렇게 20개를 데려와 가지고 합식을 했는데 아마 한 3개 정도는 잘못돼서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지금 크고 있습니다. 블루, 아니다. <laughs> 블루 서프라이즈 아니고 러블리 로즈가 요거 이제 목대가 우쭈쭈 금방새 목대를 많이 형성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우쭈쭈 크다 보면 약간 약하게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의 다 이렇게 상토를 많이 해가지고, 요거 진짜 완전히 애기가 왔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많이 그래도 튼튼해졌답니다. 목대가. 그래서 이렇게 또 잘 있고요. 아직 물듬은 좀 약하네요. 그쪽에 시래기에 얼려놨었는데도 얘 하나만 이렇게 유난히 지금 약간 색상이 그렇죠. 뭐가 잘못된 건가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또 예뻐라고 하는 요거 미니벨 금입니다. 아, 얘 좀 보세요. 저는 왜 얘가 이렇게 예쁘죠? <laughs> 약간 분재 또는 고목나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밥이 조금 작으면서 앙상한데, 앙상해서 제가 처음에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근데 볼수록 또 이렇게 정이 드나 봐요. 이렇게 오래 보다 보니까 아, 얘가 그렇게 사랑스럽게 보여요. 또 그 벚꽃나무에 벚꽃이 핀 것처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또 요거 제가 이제 맨날 맨날 다육이계 귀족이다. 너는 귀족이야. 라우입니다. 라우이. 이렇게 뽀사시한 요런 느낌 아주 귀티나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저면으로만 물을 주는 그런 애입니다. 물론 상면으로 물을 줘도 어느 기간이 지나면 또 이제 이렇게 백분이 생겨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백분 지워지는 게 싫어가지고 절대로 위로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laughs> 아, 이런 거 보면은 자기의 특성이 있어요. 또 그죠? 똑같은 다육이를 보고서도 <laughs> 그리고 이렇게 또 많이 물들어가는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이렇게 키가 우쭈쭈 커가지고 조금 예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애입니다. 네, 이렇게 또 계절이 계절이고 기온차가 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이쁨을 주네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살펴보고, 요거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 야, <laughs> 우주목이 그거 같아요. 그 사탕. 사탕에 왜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연두색도 있고 빨강색도 있고 이런 사탕 있잖아요. 한 봉지 안에 들어있는 그 사탕이 생각납니다. 얘를 보면은. 아, 이렇게 색상이 아주 곱게 물이 들어오네요. 얘도 작년에까지는 이렇게 물드는 걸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 초부터, 작년 가을부터 이렇게 이제 색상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름도 아주 아주 예쁜 앙주입니다. 앙주. 아, 얼굴을 조금 많이 줄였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너무 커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이렇게 많이 줄였어요. 이제. 예뻐집니다. 예뻐져요. <laughs> 얘는 물듦이 핑크도 뭐 붉은색도 아니고 약간 그 팥죽색 있잖아요. 팥죽색 같아요. 색상이 조금 오묘합니다. 그리고 또 빨갛게만 물들었던 요 홍옥도 이렇게 이제 푸른빛, 초록 잎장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또 대비가 되면서 더 예쁘네요. 완전 빨간 거보다. 아, 진짜 사랑스럽네요.
그리고 요거 시뮬란스. 야, 시간이 지나도 정말 안 이뻐지는 그런 애다 했는데 올봄에 이렇게 약간 놀놀이한 그런 색상을 보이네요. 이렇게 아가도 안에서 아가도 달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더 풍성해져라. 그리고 제가 기다리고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얘도 진짜 예쁜지 몰랐거든요. 제가 요거 세데베리아잖아요. 예쁜지 모르고 이렇게 완전히 정말 여리여리한 애가 왔었었는데 이제 한 2년 키우니까 이렇게 그래도 또 다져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겉입장 쪽으로 살짝 감색도 보이고, 이렇게 또 예뻐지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계속해서 미운 상태로 있는 다육이는 없다. <laughs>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예쁘지 않고 관심이 없었던 그런 다육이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아, 언제 그랬냐 싶게 정말 예쁘게 보답해주는 그런 애들이 속속이 생겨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보맘님들이 조금 마음이 급하시잖아요. 이제 다른 데서 농장이나 다른 유튜브님 영상에서 봤을 때 우리 집에서 하고 똑같은 이름을 가진 그런 다육이가 있던데 그렇게 색상도 곱고 예쁘던데 우리 건 언제 이뻐져 이런 거. 저도 예전에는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야 돼요. 진짜 다육이는 기다려야 되고 시간이 지나야 되고, 그래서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다 보면은 드디어 우리 집 것도 이렇게 예뻐지는구나, 이런 날이 옵니다. <laughs> 얘는 이렇게 키만 멀때까지 커가지고, 아, 진짜 어떡할 거니 너는. <laughs> 그랬었는데 요거에 정말 몇 년 만에 요거 벌써 약간 빨간 점 있잖아요. 요런 게 두 개씩 이렇게 생겨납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뻘쭘한 이 키만 커가지고 도대체 이 수영을 어쩌라는 거니 그랬더니, 그래도 거기서 가지에서 한두 개 더 나와주면 조금 더 나아지겠죠 이제. 요렇게나. <laughs> 요거는 카시즈예요. 카시즈. 데려올 때는 키가 요만했었거든요. 이렇게 납작해가지고 땅에 딱 붙어있을 때 동실동실하니 되게 예뻤어요. 얼굴 3개 달린 애가. 근데 커가면서 이렇게 조금 엉망이 됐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미스 A입니다. 미스 A. 얘를 보면 항상 수지가 생각나는. <laughs> 이렇게 이제 얘는 제가 2년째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의 특징은 약간 이렇게 처음에 손톱이 안쪽으로 이렇게 꺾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랬다가 이제 점점점 잎장이 이제 성장하면서 밖으로 이렇게 손톱이 퍼져나가죠. 처음에 나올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 몰리는 손톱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엄청나게 또 예쁘다고 우리 집 창 중에서 제일 어우 깜짝아. <laughs> 우리 집 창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맨날 그러는 요 허니핑크입니다. 허니핑크가 요렇게 나와줘. 진짜 통통하죠. 뭐 특별하게 해준 게 없는데 얘가 요렇게 나와줘 예쁩니다. 아이고야, 오동통합니다 아주. 아이고야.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한 3, 4년 전에 쪼꼬미 창들 요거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그때 데려온 애인데 이렇게 많이 크질 않았어요. 또 이제 제가 빨리 키우는 거 싫어가지고 흙 배합도 그렇게 했고, 그래서 이렇게 요 모양으로 그대로 여기 이제 더 커지고 쭉쭉 자라면 또 이제 분도 바꿔줘야 되고 이래서 잘 됐어요. 안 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또 잘 있어줍니다. 애들이 진짜 요즘에 어떻게 키워도 좋을 계절이고, 이제 지금은 근데 조금씩 이제 기온이 또 올라갑니다. 초봄보다. 그래서 무름 또 조심하시고, 또 화상 딱 두 가지 굉장히 신경 많이 써야 될 그런 타임이죠. 예. 그리고 이제 또 요번에 비 맞추고 나면 대처 잘 해주시고요. 또 이제 비를 안 맞춰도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거리대 있는 다육이들 또 비가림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영상을 잡으면 시간이 이렇게 되게 되게 빨리 가요, 진짜. 제가 찍으면서 여기 몇 분 이거를 볼 새도 없이 이렇게 이제 영상에 나오잖아요. 몇 분 몇 분 이렇게 찍고 있는 시간이. 근데 그거를 볼 새가 없이 다육이한테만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은 시간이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는구나, 그 생각을 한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또 비 오는 거 대비 잘 하시고, 또 이제 비 온 후에 다행히 그래도 요번에 비가 온 후에 기온이 올라가지 않아요. 기온이 어느 정도 신경 쓰이지 않을 만큼 그렇게 낮은 기온을 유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 줘야 될 타임에 있는 그런 분들 정말 좋은 기회 같아요. 이번에는 비 오고 나서 또 너무 기온이 올라가면 좀 신경이 쓰이는데 5도에서 한 7도, 수요일 새벽, 목요일 새벽 이렇게 전부 5도에서 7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물 필요한 그런 애들은 이번에 물 챙겨주시면 딱 적당한 그런 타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햇살도 나오지 않고 이렇게 약간 우중충한 이런 날인데 또 오후 시간에 기분 좋게 보내시고요. 네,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